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르쉐 파라베라 GTS입니다. 약8 5 0 0 0 k m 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세련된 블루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 루프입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필레스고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85,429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전동 트렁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